승자전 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승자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긴 그 상황이다 보니까 네.
Pylon 위치도 그렇고 무조건 땡입니다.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 쉽게 보면 안 될 상태입니다.
무조건 땡. barrack 더블, 이건 barrack 더블이죠. build 먹었다. 현제가 build 먹었어요.
초반부터 좀 타격을 하시네.
좀 쉬운 그런 맵이다 보니까 십이 더블로 시작을
네.
땡 대 barrack 더블 질 수 없단 마인드야 진짜.
합니다.
이제 vulture 하나 뽑고 예, add-on 붙인 다음에 위쪽에 starport까지 지금은 mine으로 상대방의 길을 막아놓고 뭔가 vulture를 stargate가 올라갔죠.
와! 변현제 노로보 Stargate? 캐리어죠. 캐리어 무조건 캐리어지.
프로토스는
네.
더블 이후에 그런 빠른 그 캐리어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어? 이거는 죽어, 죽어주러 갔죠?
도착하면서 어?
어 근데 어 근데 봤어.
야, 이거 봤어요.
트를 또 올려놓는 그런 입장에서 어, 네.
와, 바카닉?
바카닉
오.
이거는 현재 분위기를 읽었기 때문에
오, 캐리어 보고 바카닉 판단.
네.
이게 이 빠른 캐리어는 타이밍 싸움인데
엠씨몽
오.
바카닉으로 이 진출을 하게 되면 그 타이밍이 빨라지잖아요.
네.
바카닉이 맞춤이거든?
어, vulture가 들어가면서 죽어가면서
와.
캐리어 이 캐리어 노로보 이 캐리어 사 캐리어 정도는 바카닉이 개심 맞춤이에요.
알려준 그 유언 같은 정보가 stargate가 이 타이밍에 올라갔다라는 이야기인 거고, 보여준 건 아니에 타이밍으로 승부를 보자라는 생각에 쏟아져 내려옵니다.
네.
medic 봤죠?
오, 엠씨몽.
내려오는 것까지는 확인했거든요. 화들짝 놀라죠?
예, 특히 바깥쪽에서 시간을 벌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건데요.
와, 근데 이거 에스씨브이도 한 네다섯 마리 데려가야 되거든? 벙커랑 turret 지으면서 안 죽어 안 죽어.
네. 그래도 이 마린과 지금 medic 숫자가 좀 꽤 되기 때문에 어우, 이 병력 싸움 뒤에 탱크까지 받쳐줘요.
Dragoon을 못 죽이죠. 맘에는? 끝났는데 이거 게임?
하나. 뒤로 좀 물러서면서 그래도 끊어낼 수 있는 최선을 해주고 있어요.
어차피 맘에 추가되면 셉터는 어차피 다 쏴. 오?
네, 병력 규모를 줄이기 위한 뭐 이런 캐리어의 빠른 출동도 있었어요.
네. 어우, siege mode 바로.
오, 야, 스피디하다.
최대한 테란의 그 병력들을 좀 어, 한쪽에 예, 모이지 않기 위한 그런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캐리어가 지금 갈팡.
몽이. 어, 몽군 링이나요?
상황이 됐고요.
아, 근데 reaver를 늦게 지었다 지금.
네. 아마도 깬 상황에서 reaver tech까지 올리고 있어요.
Reaver Reaver.
네, 충원 병력이 빠르게 오지 않게 하면서 본진 쪽에서 버티겠다라는 계획으로
오, 배터리?
네.
지금은 시도가 됐습니다.
배터리까지 지금 지으면서요.
오, 몽이도 지금 지체, 지체하지 않고 계속 몰아붙이는 중.
자, 뚫리지 않기 위해서 지금 몸부림치고 있거든요.
아, 이 bionic 병력 어떻게든 좀 막아내 어, 주는 것도 필요한데 이게 dragoon이 좀 줄지 않은 상태에서 막아야 되거든요.
일곱 시 멀티 해주고. 근데 지금 캐리어 셉터가 쌓였거든요? 어어어!
네, 자, 지금 여기서 캐리어가 지금 두 개 위에서 이병력 끊어내고요.
여기서 혹시 전기기자 나올 뻔했어요?
시간 끌어주면서요. 추가 병력 오기 전에
아, 근데 셉터가, 셉터가 잘 안
자, 이건 걷어냅니까?
네, 캐리어가 뒤쪽에서 dragoon을 아끼면서 최대한 캐리어가 bionic 병력 끊어내고 탱크를 자, 제거해주게 되면은 캐리어가 더 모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dragoon과 같이 앞마당을 좀 어, 수복할 수 있는 상황까지는 될 것 같습니다.
죽어요 이거. 근데 캐리어 네 마리? 오, 일곱 시 판단?
네.
그리고 나서 시도돼.
캐리어 네 마리?
병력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마리 너무, 네 마리 세죠?
자, interceptor를 녹여야죠.
네 마리 정도면?
bionic.
근데 셉터가,
네.
와, 이거 잘 녹아요.
셉터가 녹아.
네, 탱크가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탱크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탱크 줄여주고 언덕 위에서 치고 빠지면서 bionic 병력을 지금은 녹이고, 예, 저
근데 그 마메가 셉터, 셉터 잘 죽이거든? 이 결국에는 reaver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조건 reaver, 무조건 reaver 있어야 돼.
타이밍을 좀 막아내면서 원래 확장까지.
근데 지금 reaver 뜨거든? 이제 좀 있으면?
네.
Reaver 뜨고
아, 칠 배로 이 거의 뭐 그냥 이 bionic 히어로들은 계속 교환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 맘에? 맘에 근데 많아요? 맘에 너무, 어?
네.
근데 여기서 어찌어찌 이 좀 손실 없이 막아낸 상태에서 탱크가 좀 들어오는
오우.
엠스몽?
상황이 갖춰줘야 되는 건데
셉터 다
네.
자원적인 부분에서
죽었고요?
가 결국은 저, 저 많은 어떤 bionic 병력의 양을 마린수를 다 감당할 수는 없거든요.
뒤에 봐, 어? 너무 바글바글한데? 아니 뭐야?
네.
그래서 리버 하나가 에, 저 병력 조합에서 좀 있었으면 더 몰라, 몰랐을까.
엠스몽이 확실히 <coughs> 가닥수가 있다니까?
그러진 않고 있습니다 지금.
셉터 너가 셉터는 그냥 의미가 없어.
자, 문제는 캐리어가 지금 활약하기도 전에 어, 리버 나왔는데요.
리버가 있어야 돼 무조건. 리버가. 근데 리버 떴다.
리버 리버
리버.
예, 알 없는 리버.
리버 떴어 지금. 리버.
자, 채우고.
아 리버 근데 아 셉터가 지금 없으니까.
어찌어찌 저게
와 엠스몽.
병력 들어왔습니다. 이쪽.
아, 계속 모이지를 못하게 bionic 병력은 뭐 이제는 무서워할 병력이
엠스몽 박수.
네.
없으니까 그대로
와 근데, 아, 근데 판단이 개
오.
바카닉으로 밀어붙여서
미쳤어 지금. 벌처 하나 딱
네.
역시
들어가면서 바카닉 한 게.
윤찬희
여러 번 이제 에이에스엘에서 올라온 저력을 보여주네요.
와 아니 판단 미쳤다 근데 진짜.
에이에스엘에 올라온 저력을.
한 번에 정말 멋진 판단을 하면서요.
<laughs> 너 셉터가 너.
변현제 선수를 코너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interceptor 다 날아가죠.
어 셉터 와
네, 제재
제재.
몽이 뭐야.
윤찬희 F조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 승으로 십육 강에 올라갔어요. 승리를 따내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패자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킬 수 있는 병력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래도
네.
와, 지금쯤 놀랄 거예요.
어? 어?
네.
어?
네, 이건 뭐 가도 이전처럼 확장 하나 가져간 상태에서 다수 뮤탈 쓰면서 하이브 갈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올리뮤탈 해야 돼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그냥 쇼부 쳐야 됩니다 지금. 두열이 어쩔 수 없어.
저런 식으로 아, bionic 돌리는 플레이 안 하거든요, 보통은.
아까 도발했는데
네.
게다가 시간차도 아숙하게 어, 좀 끌어들인 이후에 지금은 멀티를 깨고 아주 위풍당당하게 좀 수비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호연이 그 도발에 진짜 맞게 당해주고 있어요. 그래도 빈틈 잘 만들었다.
네, 그래도 여기 터렛 깨고 내려오는 병력들 하나씩 솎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진짜 빈틈.
들 그냥 톡톡 잘라먹으면서 공간 만들어야죠.
네, 지금 열한 개 통해서요.
어? 이제 좀 있으면 한 십 초 뒤 정도에 공일업 되거든?
터렛이 받쳐주지 않는 어, 마린이 일장 결국은 뮤탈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공간이다라는 것은 확실하거든요.
어? 한두열? 에스엠에스제트 지금 계속 틈 생겼다?
네, 마린 메딕도 지금 꽤 잡아줘요.
어?
이게 거의 효과를 여기 그러니까 뮤탈이 죽는 건 어쩔 수 없고, 네, 죽는 그 와중에도 더 많은 피해
이겼다 이거 한두열! 넌 그래 lair 단계에서 끝내야 돼. 하이브 가지 말고. 어 뭐야 물컨.
하나하나 좀 잡아내면서요.
어 물컨 미쳤다.
기회를 만들고 있는 한두열 선수거든요.
오 <laughs>
네.
대놓고 장악을 했기 때문에 이제 모인 병력이 없어서
빨리 나가라 이거야 지금 한두열.
제재
제재
<laughs> 어 안 좋아해 한두열.
한두열 예선 경기 패배 복수 성공.
한두열 한두열 어떻게 할지.
다가서야 될 것 같습니다. 한두열 선수는요.
네, 둘 중 한 명만 웃을 수 있습니다.
어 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최종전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어?
투혼.
본, 아니 본진 플레이?
네, 투혼 맵을 이용하려면은 좀 플레이가 좀 필요해서 아홉 시 쪽 확장 언덕 위쪽 가져가주면서 스타
이건 완전 한두열을 호구로 봐도 이건 완전 알로 보고 있는 거죠?
기책이 있을지.
와 근데 한두열 지금 십이 합 하면 이거 나가리예요?
본진
이 맵은 더 가까워서 구 게이트가 읽었으면 이거 그냥 나가리인데 얘도.
하지만 한두열 선수는 십이 프로 시작.
이거 완전 빌드 제대로 먹은 거지.
파스로 돌아가자
대각이 십,
네.
이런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어요.
십이면 앞마당하고 선, 앞마당하고 풀 지은 다음에 lair
분명히 좀 상대방도 아, 굉장히 아쉬워요.
와,
가면 질 수가 없어 저그가.
십이에요, 십,
지금
네,
십이.
빌드는
아, 여기 아니에요.
시간 빌드를 꺼내
이게 드론이 다섯 시
네.
들었습니다.
앞마당만 보고 일곱 시 가면 괜찮거든?
저 위로 좀 올라가면서 열한 쪽으로.
근데 이 드론이 만약에 본진까지 들어온다?
여기서 지금 보죠.
그럼 한두열은 웃을 겁니다 진짜. 아 봐봐 봐봐 봐봐.
타이밍 계산. 아, 굉장히 좀 아쉬워하고 있어요.
십이합 깔기니까 지금 멘탈 나가 있잖아.
예, 적이 있으면 안 되더라고요.
네.
위도 아니고 옆도 아니고 대각이라는 이런 생각을 지금은 했습니다.
다섯 시, 다섯 시 쭉 돌아가면 이거 나가리에요 진짜로?
지금 초반 출발은 한두열 선수로 노리고 있는데요.
와 게임 이건 이거 백 대 빵이야 진짜로.
예, 상대가 가난한 플레이
못 이겨.
빨리 출발하지 못하도록 상황을 만들어줘야죠.
아 레어 지금 찍, 지금 레어 지금 봐봐.
지금 two gate부터 출.
하는데 뭐 이렇게
어 근데 본진 보여주면?
네.
저글링을 많이 뽑지?
오.
야, 그, 와, 그 와중에
라고 생각을 어! 자!
어?
살아남아서.
땡이 형
네.
예, 과거에 이런 분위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테크 차이.
변현제 저그전에.
스파이어예요.
네, 지금 앞마당 쪽에 가스도 지금 붙인 상황인데, 자, zealot 모인 걸로 한번 나가주는 플레이는 좋습니다.
sunken 박아야죠 한두열은.
네.
예, 까먹히지 않고 앞마당까지는 도착을 해서 어떤 병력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기 위함이거든요.
이걸로 시간 벌고 최대한. 근데 뮤탈 찍었거든?
그렇죠.
보내고 있어요.
뮤탈 찍고 운영해도 이거는 좋거든요?
뭐 여러 가지를 지금 프로토스는 다 대비를 할 수밖에는 없어요. 상대가 저글링만 지금 우선 보여주고 나머지 이제 병력은 안 보여줬기 때문에.
아무리 뭐 포, 포토 캐논에 막힌다고 하더라도. 일단 zealot
뮤탈 봅니다.
자, 확인했어요.
죽이겠죠? 삼 미터 달린다.
바로 내려가죠.
예, 내려가는 척하면서 zealot은 어, 뮤탈이 빠진 시간대에 여기서 이득을 보기 위한 그런 플레이인 거죠.
<coughs> 어? 뭐하냐?
네, 뮤탈이 안 떠나게끔 지금은 어, 여기서 갉아먹고 sunken 깨고 싸워줘야지, 예, 이런 식으로 건물이 올라갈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어? 어? 이러면 나가린데? 한두열?
캐논 공사 지금 하면서요.
네.
여기 병력들을.
zealot을 잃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생각하지 뮤탈 무조건.
상대 뮤탈을 붙잡아 놓고 상대를 가난하게 만들어주는 정도의 성과를 만들면서 수비 라인을 강화할 수 있으면 되는데, 그럴 줄 알고 병력을 나누긴 했거든요.
이 zealot을 맞고 왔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zealot의 양이 계속 올라갑니다.
너무 지금 너무 끝났다고 생각했어.
오우. 네.
네.
<coughs> 이러면
결국 캐논 막 두 개, 세 개씩 건설을 해놓고 stargate에서 corsair가 어느 정도 생산이 될 때까지 시간을 오지 말라고 별하고 던지고 있죠.
듀얼이가 봐야, 아니, 봐야 돼요 지금. 좀 봐야 됩니다. 아니 너무 가난해.
네.
corsair 이제 모으고.
잘 벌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면 나는 토스가 좋은데?
zealot들을 확...
뭔가 공격에만 집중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한두열 완전 정신 나가 있어요 지금.
가세요.
네,
하나하나씩 나누고
세번 견제.
그것도 나눠서 하게 만들어주고요.
앞마당 본진. 한두, 아니 한두열 사기 나오나 이거?
오.
예, 중후반을
어?
어우.
바라보기에는 어, corsair 이 어느 정도 모인 상황에서는 또 자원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거? 이제 공일업 되거든? 얘는 아마 방일업 늦게 찍었을 거야.
네.
갑자기 예, 투스타에서 모인 corsair 때문에 뮤탈이 한순간에 녹아.
그냥 공발질이랑 투스타 가면 끝나요 이거는.
확실히 잡아낼 수 있는 커세요.
지금 딱 방일업 scourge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이 싸움 좀 중요하거든요. 다 떨궈야 돼요.
근데 지금 일단 때려놨다 scourge.
꽤 많이 뽑았거든요.
네.
자, 여기서 잡아낼 수 있나요? 잡아낼 수 있나요?
어, 어, 오.
어, 어.
아, scourge 다수를 이용을 해서
근데
네.
지금은 corsair 숫자를 줄이고,
corsair면 지금 뮤탈?
오.
열두 시, <laughs> 열두 시.
질럿들이 이제 무시하고 가서 해처리만 두드리고 있거든요.
네, 때리든 말든 hatchery만 그냥
<laughs> 야, 아콘, 아콘, 아콘 어떻게 막게, 아콘.
확인되기 전에 아칸을 컨트롤로 잡아야 되는 건데, 아 지금 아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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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완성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한번 왁 하고 지치면은
네.
어, 거 <laughs> 야, 뮤탈, 뮤탈
아, corsair, 야, 뮤탈 뮤탈
어우, 이거
그냥 찢어.
아, 지지.
지제 변현제 어려운 경기 마지막까지 물고 늘어지면서 마지막에 해냈습니다.
아, 와.
야.
십육 강의 마지막 선수가 됐어요.